야옹이 아니라니까? 응, 가만히 있어봐. 또 집 청소해요. 지금 청소. 응? 저 새끼들이 똥 다 싸놔가지고 지금 집안에다가. 너는 근데 왜 새끼들을 왜 딴 데도 안 물고 가냐? 양아? 응? 응? 어, 저 비비지 마. 가만 있어봐.
뭐 집 정리하는 거야?
네.
아유, 새끼.
나와! 이거 건들면 안 돼. 어. 그런구만. 응? 양아, 별의별 거 다 물고 와. 이거 어디서 물고 왔어? 양아? 양아, 거기 들어가면 안 돼. 나와봐. 아니, 이거 두더지를. 아, 나 환장하겠네. 아니, 두더지랑 쥐를 왜 물고 온 게야? 양아? 어? 두더지랑 쥐를 왜 물고 와? 이거 사료 주는데. 아, 나 참, 진짜. 양아, 일로 와봐. 너 왜 쥐랑 왜 두더지 왜 물고 와? 이거 어떻게 치워? 아. 어? 이 새끼야. 빼버릴까?
어딨어, 쥐? 응? 이 새끼 쥐를 잡아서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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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오! <laughs> 얘 봐.
쥐를 잡아왔어 이 새끼.
아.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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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쥐 새끼 사냥 알려주려고. 사냥 봐봐, 니 새끼는 숨었잖아. 관심 없다고. 이 새끼 어? 쥐 잡아서 새끼한테 알려주 사냥 알려주려고.
아, 안 죽이고 살려서 가지고 왔구나.
응. 너 사냥 알려준대. 일로와. 여기 들어왔어? 여기 있네. 응? 양이 큰일 났네. 못 빼지. 그, 걔 나오겠냐? 양홍아? <clears throat> 새끼는 관심도 없어. 봐봐, 소심이 관심도 없잖아 지금. 저 새, 새벽으로 나갔네. 잘됐다. 도망갔어. 도망갔어, 가. 잘됐다. 드시 드시. 응? 엄마가 사냥 알려준 디야. 독립할 거야? 응? 포기해, 포기. 응? 포기해, 포기. 응? 쥐 잡았어, 쥐.
없지? 냄새 맡아도 없어. 그러나 소심이가 관심이 없는데? 응? 살아있는 쥐 잡아왔네. 염색시키려고.
몰라, 놔두지 뭐 그래요.
아, 도망갔어 새벽으로.
훈련시키려고 그러는 거야.
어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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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벽으로 여기 여기 새벽으로 싹 도망가.
어.
<laughs> 없어 지금 없어 없잖아.
하나.
아유, 그문으로 나갔어 아까.
그거 나가더니 뭐 들어가 쓰셔.
없어 양아, 그냥 자 이제. <clears throat> 자 그냥 한숨 자. 그럼 뭐 없어? 그냥 자. 응. 없어 양아 이제. 없어 양아. 그 봐봤자 아까 도망갔어. 그 새벽 봐봐 양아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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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여기 탱크도 지나가겠다. 탱크도 지나가겠어. 여기로 지나갔어. 응? 그래요 포기해 양아. 밥 먹어봐 그냥 포기하고. 그렇지. 양이 자. 음. 음. 양이 어디 갔다 왔어? 응? 양이 호랭이 같네. 호랭이. 응? 호랭이 같아요 양이.